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4편이 되겠습니다. 시편 74편 1절에서부터 마지막 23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74편 1절에서부터 23절까지 말씀, 1절에서부터 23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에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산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랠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시어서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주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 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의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멘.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시편은 아삽의 시, 아삽의 마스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삽이라고 하는 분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다윗 시대에 찬양을 했던 레위인이고요. 그리고 마스길이라고 하는 것은 교훈, 가르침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오늘 시편은 내용상 공동체 탄식시입니다. 그러니까 탄식을 하는데 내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의 문제, 국가 전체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탄식하는 시입니다. 예를 들면 적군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왔다든지 할 때 그때 부르는 이스라엘 전체가 부르는 탄식시인데, 사실 개인 탄식시나 공동체의 탄식시나 엄격하게 구분이가 있는 건 아닙니다. 사실 개인이 모이면 공동체가 되는 것이고요. 또 공동체의 아픔은 개인의 아픔이지 공동체의 어려움이 나와는 상관없다 이런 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나라가 흔들리면 나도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굳이 이제 공동체의 탄식시 이렇게 이제 분류를 했습니다만, 이거는 내 개인적인 탄식시나 별반 다르지 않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큰 대적이, 적군이 지금 쳐들어온 것 같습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 민족들로부터 여러 많은 침략을 받게 되었는데 그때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어느 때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러 침략을 받았으니까요. 그런데 침략을 받게 되는 대부분의 이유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길 때, 그때 적군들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들을 괴롭히는 그 모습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겼다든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면서 살았다든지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을 겁니다. 분명하게 여기에 나와 있진 않지만 그랬을 겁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벌을 받는다 할지라도 어떻게 우리를 영원히 버리실 수가 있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르시는 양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르시는 양을 어떻게 이렇게 끝까지 진노하면서 벌하실 수 있으십니까? 이렇게 탄식하는 내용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용서해 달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으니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좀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아삽, 이 시편 기자 아삽이 하나님께 탄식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자, 2절을 봅니다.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우리를 기억해 달라는 겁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슨 잘못을 하고 죄를 졌다 할지라도 우리를 영원히 벌하지 마시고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비록 죄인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이건 이 당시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누구냐? 나의 정체성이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서 나라고 하는 이 존재의 정체성은 무엇이냐? 죄인이지만 의인이고 의인이지만 죄인입니다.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우리는 죄가 있어요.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죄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물론 우리는 의롭지는 않아요. 우리 삶이 의롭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를 의롭다고 쳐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의인이지만 죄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쳐주셨지만 여전히 죄를 짓는 죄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죄를 늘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동시에 죄인이지만 의인입니다. 많은 죄를 짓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둘을 다 붙잡고 있어야 돼요. 하나만 붙잡고 있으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립니다. 의인만 붙잡고 있으면 내가 죄인이지만 죄인인 줄 모르고 내가 무조건 의인인 줄만 알아서 회개할 줄을 모릅니다. 잘못된 신앙이죠. 내가 죄인인 줄만 알아요. 그래서 늘 하나님의 두려운 마음 가운데서만 삽니다. 늘 무서워요. 하나님이 무서워요. 나를 언제 벌하실지 몰라요. 그러한 잘못된 신앙을 갖게 되는 겁니다. 의인이지만 죄인이고 죄인이지만 의인이고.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데 지금 오늘 시편 이 아삽도 동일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외국의 큰 군대가 우리를 쳐들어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르시는 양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4절과 5절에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서 떠들며 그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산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쳐들어온 사람들이 주의 대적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회중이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잘 보살펴 주시옵소서 얘기하는 거예요.
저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 대적들이 우리나라에 쳐들어와가지고 어떤 짓을 저지르냐? 마치 도끼를 들어서 나무를 베는 사람 같대요. 사람을 마치 나무를 베듯이 아무 꺼리낌 없이 그냥 베어서 넘어뜨리는, 아무런 가책도 없고 아무런 두려움도 없이 마치 사람이 나무를 베듯이 아무런 감정 없이 사람을 죽이고 있는 그러한 자들입니다. 우리를 주님 좀 돌봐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6절을 봅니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7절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저들이 지금 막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일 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부수고 파괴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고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지금 이렇게 지금 못된 짓을, 아주 악한 짓을 지금 저지르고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하나님의 성전을 부수고 불사르고 하는 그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속히 이 땅을 돌봐주셔서 우리나라를 지켜주셔서 이 모든 대적들이 다 물러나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자, 큰 문제죠. 아주 큰 위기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뭐라 그럴까요? 이 글자로만 이 상황을 봐서 그렇지 실제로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면 아주 아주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외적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죽이고 파괴하고 성전을 불사르고 하는 일도 문제지만 더 심각한 것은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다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이 백성들이. 저들을 맞서 싸울 용기가 없습니다. 저들과 맞서 싸울 군사력도 없어요. 어떻게 저들을 막아낼 수 있을지 지금 방법이 없습니다. 내게 저들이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군사가 쳐들어온 것도, 군대가 쳐들어온 것도 문제지만 내 안에 있는 무기력이 더 큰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실 모든 것들이 그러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여러 위기들을 만납니다. 큰 위기도 중요하지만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내 마음의 용기와 힘이 있느냐? 그러면 이길 수가 있죠. 그러나 내가 그것을 맞서 싸울 용기와 힘을 다 잃어버리고 무기력해져 버리면 그때는 이제는 큰일 나는 겁니다. 지금 상황이 이러한 상황이에요. 우리나라를 쳐들어온 외적도 큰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지금 우리가 저들과 맞서 싸울 힘과 용기가 없다는 데 있다 하는 겁니다. 구조를 보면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랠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지금 내부적으로 너무 혼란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저들과 맞서 싸우자 용기를 주는 사람도 없고요. 이 일이 언제까지 될지, 언제 이 일이 끝날지 아는 사람도 없고요. 표적도 보이지 않고 방향도 보이지 않고 뭐 지도자도 보이지 않고 이런 어려운 일들 가운데 지금 우리가 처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탄식하고 있습니다. 아주 절망적인 순간이죠. 아주 절망적인 순간입니다. 우리나라를 쳐들어온 그 무서운 외국의 군대도 두렵지만 그들과 맞서 싸울 아무런 용기와 힘도 없는 무기력한 우리가 더 무서운 겁니다. 지금 아주 큰 절망적인 순간에 처해 있는데, 자, 이때 이 시편 기자 아삽이 눈을 돌리는 것은 바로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던 그 놀라운 사건을 다시 되돌아 회상을 합니다. 바로 출애굽 사건을 다시 되돌아보는 거예요. 지금 상황보다 더 우리가 어려웠을 때, 지금보다 더 큰 위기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그 위기를 우리가 극복한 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지금 뭐 아무리 어렵다 할지라도 지금은 그래도 군대가 있고 정치 지도자가 있고 뭐 국가 조직이 있고 그래도 싸울 어떤 바탕이 있습니다. 근데 출애굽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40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습니다. 400년 동안 종살이를 하면서 무슨 힘이 있었겠어요? 무슨 정치력이 있었으며 무슨 조직력이 있었으며 무슨 군사력이 있었겠어요? 아무 힘없는 그 무기력한 상태에서 오직 하나님의 능력 하나만으로 그 당시 최고의 강대국인 애굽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40년 동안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자기보다 월등한 무기체계를 갖고 있는 가나안 사람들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했습니다. 그 과거의 사건을 되돌아보니까 지금은 과거에 비하면 아무 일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과거의 사건을 보면서 다시 힘을 얻는 겁니다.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출애굽 사건은요, 신학적인 표현을 쓰자면 뿌리 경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신앙이 처음 생기게 된, 신앙이 뿌리 내리게 된 아주 강력한 경험이에요. 그때 하나님을 만납니다. 근데 이 뿌리 경험이 우리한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셨던 그때, 내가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던 건 기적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었던 그 놀라운 사건들의 경험들을 갖고 있는 것은 굉장히 큰 영적인 복입니다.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여러 어려움들 당할 때마다 그때가 생각나거든요. 지금보다 훨씬 더 어려웠을 때, 지금보다 훨씬 더 위기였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셨던 그 기적 같은 사건, 그때를 기억하면서 오늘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러해요. 완전히 지금 외국 군대가 쳐들어와서 사람들을 막 죽이고 잡아가고 성전을 불사르고 하는 이때에 이 어려움보다 더 큰 어려움에 우리를 지켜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었다. 그러면 다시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12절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출애굽 때 그랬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과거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왕이십니다. 이렇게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다. 13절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14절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 사건을 말합니다. 바다를 가르는 것. 성경에서 바다, 큰 호수는 죽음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려오는 비, 단비, 샘솟는 생물은 같은 물이지만 생명을 상징하고 큰 바다는 죽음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랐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바다를 가르셔서 그것을 빠져나왔다는 것도 기적이지만 거기에 의미는 하나님께서 악의 세력, 죽음의 세력, 사탄의 세력을 갈랐다 하는 신학적인 의미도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다를 나누셔서 물 가운데 있는 용, 사탄을 말하죠. 죽음을 말합니다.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 그 용들의 최고 대장인 괴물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다 찢어서 다 사막에 있는 사람들, 굶주린 사람들이 먹을 수 있도록 다 나눠줬다는 겁니다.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이렇게 이야기처럼 이렇게 표현한 거죠. 이야기처럼 표현한 건데 아무튼 하나님께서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다 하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되돌아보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셨던 그 출애굽 사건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 보자. 그걸 기억하니까 이제 힘이 납니다. 용기가 생깁니다. 두려움에서 떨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는 이거보다 훨씬 더 힘들고 어려웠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겨냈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니까 이제 다시 한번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19절 말씀, 주의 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다시 용기를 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21절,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가난한 자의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지금 기도하는 겁니다. 여기도 보면 가난한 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가난한 자라고 하는 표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건 실제적으로 뭐 내가 가난하냐, 뭐 사회적인 지위가 어떠냐, 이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가진 재물, 내가 가진 뭐 지혜, 내가 가진 경험, 내가 가진 인맥들, 이것을 의지하는 자들은 내가 실제적으로 돈이 많냐 적냐에 상관없이 부유한 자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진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주변 사람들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붙잡으며 내 경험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하나님만 붙잡는 사람들은 실제적으로 그 사람이 가진 것이 많고 적으냐에 상관없이 심령이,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의 편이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붙잡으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용기를 얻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 그 사람들의 편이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엄청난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붙잡습니다. 지금 이렇게 노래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하는 것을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깊이 또 오늘 묵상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하는 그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깊이 깨달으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